도 보시면 이렇게 어, 복소수가 있을 때 푸는 방법이 두 가지인 형태가 있어요. 이렇게 어, 우리는 일 플러스 i 분의 일 마이너스 i의 이천이 제곱 더하기 루트 이 <clears throat> i분의 i, 일 마이너스 i의 천육백십 제곱은 a 플러스 비아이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은 이라고 물어봤거든요. 일단은 처음에 나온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를 풀어주는 방법은 분모의 실수화를 먼저 하죠. 이렇게 일 마이너스 i를 위아래 곱함으로써 분모의 실수화를 할 거예요. 분모의 실수화를 해주면 우리는 합차는 제곱차죠. 그러면 합차는 제곱차 이렇게 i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거 분의 우리는 얘네는 일 마이너스 i 전체 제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 아이 플러스 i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항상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둘이 만나서 이분의 얘네는 둘이 이렇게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i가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결국 마이너스 i와 같은 거죠. 여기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i의 이천이 제곱을 하라는 건데 우리는 짝수 제곱을 하는 건 마이너스는 무조건 플러스가 될 거고요. 그쵸? 그리고 i의 이천이 제곱을 하세요라고 했는데 i는 허수는 루트 안에 마이너스 일 두는 게 i잖아요. 그래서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었고요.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였고요. i의 네제곱은 다시 일이 되죠. 그래서 i의 오제곱은 다시 i가 되는 네 개씩 반복되는 주기성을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 이천이를 누구로 나누면 돼요? 사로 나누면 되죠. 그럼 사, 오, 이십, 영, 영 해주고 나머지가 이라는 거. 요 나머지만 갖고 오면 된다. 그럼 i의 제곱과 같으니까 얘네는 마이너스 일이다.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애를 보면 루트 이 아이 분의 일 마이너스 i는 이거는 분모의 실수를 한다고 해서 루트가 없어지진 않잖아요. 그래서 얘네는 얘네의 제곱을 먼저 해요. 그럼 얘네의 제곱을 먼저 했으니 이것은 전체 원래 뭐 몇 제곱이었어요? 천육백십 제곱이었는데 얘 안에 제곱을 먼저 할 거니까 팔백오 제곱, 이로 나눈 팔백오 제곱이 되죠. 그래야 우리는 이 지수끼리 곱해야 원래 있던 모양이 되니까 제곱을 먼저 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바깥에 있는 지수도 꼭 바꿔줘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요 안에 있는 제곱을 먼저 할게요. 그러면 루트 이의 제곱은 이고요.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랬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어, 이것도 전개해주면 일 마이너스 이 아이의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요것의 팔백오 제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또 없어지고요. 요거 주어지니까 그냥 i의 팔백오 제곱이죠. 그럼 얘네도 역시 팔백오를 누구로 나누면 된다고요? 사로 나누자고요. 그럼 사, 이, 팔, 영, 영, 그 다음에 오 내려왔는데 사, 일은 사, 일 이렇게 되죠. 나머지에 집중하면 돼요. 어차피 이 네 개씩 이백일 번이 돌아요 라는 거니까 우리는 나머지에 집중하면 여기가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 그냥 i만 남네요. 그래서 우리는 얘는 마이너스 일이었고 얘는 i니까 둘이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i가 되겠죠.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b는 일이 되기 때문에 a 더하기 b의 값은 영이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육 번도 보시면 x에 대한 이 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이가 x는 일에서 최대값 삼을 가질 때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마이너스 b의 값은 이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얘네가 어, 최대값을 갖는데요. 이 차 함수인데 이 차 함수가 최대값을 가지려면 당연히 위로 볼록한 이렇게 생긴 모양이어야 되고요. 그때 최대값은 어디예요? 여기 꼭지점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주는 방식이 결국 꼭지점이 뭐다? x가 일일 때 그때 y값이 삼이야. 이렇게 꼭지점을 알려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프는 당연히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져야 하기 때문에 아, a는 음수겠구나. 요게 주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지만 꼭지점은 알기 때문에 식을 바로 쓸 수 있는 게 어떻게 쓰면 돼요? a 쓰고 꼭지점이 일이고 그때 y좌표가 삼이에요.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럼 얘를 전개해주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니까 플러스 a 플러스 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이 모양이 얘하고 어떻다? 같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뒤에 온전하게 나온 상수항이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상수항의 이 모습이 똑같이 마이너스 이여야겠죠? 그러니까 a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a는 플러스 삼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이 돼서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집어넣어주면 a는 마이너스 오엑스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b가 얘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십이라는 것도 알 수 있죠. 따라서 a 마이너스 b예요라는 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 돼서 정답은 마이너스 십오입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칠 번도 보시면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 위에 있는 점 C에 대하여 선분 에이씨의 한 모서리로 하는 정육면체와 비씨를 한 모서리로 하는 정육면체를 만들어, 만든다. 에이비의 길이는 칠이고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합이 백칠십사일 때 두 정육면체의 부피의 합은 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럼 우리는 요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를 X, 여기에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를 Y라고 두자고요. 그러면 X 더하기 Y는 우린 칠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합이라고 그랬어요. 겉넓이라는 것은 요 바깥에 있는 요 면들을 다 말하는 건데 어차피 다들 정육면체니까 정삼각형이잖아요. 그래서 요 조그만 애는 정삼각형은 하나는 가로도 x, 세로도 x니까 넓이가 x제곱인데 이런 게 여섯 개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거 큰 애는 어, y죠. 한 변의 길이가. 그러니까 y고 y니까 한 변의 길이가 y제곱인데 이것도 여섯 개 있으니까 육 와이 제곱이겠죠. 그것의 합이 백칠십사다. 이 뜻이죠. 육으로 다 나눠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얘네를 육으로 나눠주면 육, 이십이, 구, 육, 오십사 이렇게 이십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때 내가 두 정육면체의 부피의 합은 이라고 그랬어요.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를 다 곱하는 건데 정육면체니까 길이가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작은 애는 x세제곱, 큰 애는 y세제곱. 요것이 얼마냐? 이걸 묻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우리는 이거는 곱셈공식 변형이죠. 어떻게? x 플러스 y의 전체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의 x 플러스 y 이렇게 해서 찾아내야 되는데 지금 x 플러스 y는 알지만 요 엑스와이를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먼저 찾아오자고요. 뭐로? 요거 두 개의 곱셈공식 변형으로요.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곱셈공식 역시 변형해주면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였죠. 그래서 집어넣어 주시면 이십구는 칠칠에 사십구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그쵸? 자리를 얘랑 얘랑 바꿔줄게요. 그럼 이엑스와이는 사십구에서 이십구가 빼지니까 이십, 엑스와이는 얼마다? 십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럼 엑스와이가 십인 거 알았으니까 이제 집어넣으면 돼요. 근데 얘는 칠이었죠? 얘는 칠이었고 얘는 십이에요. 그쵸? 그럼 칠을 세 번 곱하니까 사십구에다도 칠을 곱해주면 구, 칠에 육십삼, 칠, 사, 이십팔, 삼십사. 그렇죠? 삼백사십삼에서 빼기 이렇게 삼십칠을 다 곱한 거죠. 그러니까 이백십이 되겠죠. 그러면 빼주면 백삼십삼이 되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팔 번도 보시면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y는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모든 점들의 x좌표의 곱슨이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가, 이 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사와 중근을 갖는다라고 했거든요. 최고차 계수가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니까 최고차 계수가 일이니까 양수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애고요. 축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꼭지점의 x좌표죠. 왜냐면 얘로 접었을 때 그 서로 좌우 대칭이 되도록 하는 게 축의 방정식이니까 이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렇게 주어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사, y는 에프엑스가 y는 마이너스 사와 만나는 점에서 중근을 갖는다는 건 만나는 교점이 하나라는 거잖아요. 그 만나는 교점이 하나라는 건 당연히 꼭지점, 여기를 말하는 거죠. 얘가 y는 마이너스 사야 이거죠. 그러니까 꼭지점이 결국에 몇 콤마 몇이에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사예요. 이 얘기를 이렇게 써주는 거죠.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사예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라고 보시면 되죠. 아까 전에 몇 번 문제도 있었죠? 아까 전에 요거 어, 육 번 문제도 있었죠. 육 번 문제는 최대값을 얘기해 줌으로써 꼭지점을 표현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 팔 번은 축의 방정식과 중근의 표현으로 꼭지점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표현 방법이 이렇게 다르다라는 걸 계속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것도 아니까 이 이 차 함수 에프엑스의 식을 다 구할 수 있죠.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안 쓸게요. 그 다음에 꼭지점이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러니까 결국 x제곱 플러스 이엑스에 플러스 일인데 얘 때문에 마이너스 삼, 이게 에프엑스의 식이라는 거죠. 그랬을 때 x축이 만나는 모든 점들의 x좌표의 곱슨이라고 물어보는 건 x축이랑 만나요 라고 하는 건 y좌표가 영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은 영이라고 두고 이렇게 만나는 x의 값을 구해주라. 근데 그들의 곱을 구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럼 곱을 구해라 라고 하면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도 돼요. 인수분해해서 xx 삼, 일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일이에요. 둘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바로 봐서 두, 어차피 둘이 곱이라고 그랬으니까 a분의 마이너스 그냥 c예요 라고 해서 곱은 마이너스 삼이구나 이렇게 봐도 되고요. 그쵸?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구 번도 보시면 x에 대한 방정식 x세제곱 플러스 괄호에 사 마이너스 a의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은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기 위한 자연수 a의 값은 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인수분해가 될 거니까 일단은 조립제법을 한번 쓰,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했을 때 조립제법은 당연히 요것의 약수, 이 야, 이것의 약수분의 이것의 약수가 어, 조립제법으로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힌트로 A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해볼게요. 그럼 밑으로 내렸고요. 둘이 곱해주면 A고요. 더해주면 사고요. 곱해주면 사 에이고요. 더해주면 이 에이니까 곱했을 때 이 에이 제곱이 되죠. 그러면 나눠 떨어지니까 A로 잘했죠. 그러면 쟤네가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a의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에이는 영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미 x는 a라는 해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여기서 당연히 뭐 해주면 돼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면 되죠. 여기서, 그쵸? 대신에 누군 안 돼요? x는 절대 a면 안 되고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그랬으니까 판별식을 쓸 건데 짝수 공식을 써서 쓰는 게 편하니까 쓸게요. 그럼 이로 나눠서 얘를 제곱해주면 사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얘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a라는 애가 해이면 절대 안 되니까 a를 집어넣었을 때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에이는 절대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계산해주면 이 에이가 작습니다. 사보다 이렇게 되죠. 따라서 이로 나눴을 때 a는 이보다 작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얘를 쓰면 a 어, 제곱 플러스 육 에이는 영이면 안 되니까 a로 묶어주면 a 플러스 육은 영이 아니다. 그러니까 a는 영도 안 되고 마이너스 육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쵸? 근데 우리는 그 중에서 자연수 a거든요. 자연수 a니까 이보다 작은 자연수는 일밖에 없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 번도 보시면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서로 다른 두 이차식 에이엑스, 비엑스로 나눈 나머지가 모두 이 엑스 플러스 이이다. 다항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를 x 플러스 사로 나눈 나머지는 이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얘네도 어, 식을 써주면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애가요. 어, 에이엑스로 나누면 몫이 모르지만 몫은 누가 나올지 모르지만 나머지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이번엔 이것을 똑같이 비엑스로 나누면 다른 몫이 나오지만 나머지는 똑같이 이 엑스 플러스 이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러면 우리는 어, 이쪽 이, 요거를 이쪽으로 다 넘겨볼 거예요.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값은 어떠한 a라는 x라는 식과 q 어, x라는 식의 곱이거나 bx라는 식과 q-x라는 식의 곱수로 되더라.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정리를 해주면 얘네가 결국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일 거예요. 그럼 얘네도 인수분해가 어떠한 두 이 차식과 일 차식의 곱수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니까 조립제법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보면 일로 될 것 같으니 일로 해볼게요. 그럼 내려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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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주고, 그쵸? 이렇게 곱해주고. 그러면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얘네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될 수 있죠. 그럼 이것이 어떠한 이 차식과 일 차식의 곱이에요 라고 했으니 이미 이 차식 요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에이엑스를 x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고 둔다면 그때 큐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겠죠. 또는 또 다른 이 차식과 q-x의 곱이었으면 좋겠대요. 그러면 우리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뭐라고 해도 돼요? 요거를 비엑스라고 하는 거죠. 이번에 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라고 한다면 그때는 큐엑스가 q-x가 x 플러스 이라고 하면 되죠. 그럼 이렇게 해주면 서로 다른 두 이 차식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에이엑스랑 비엑스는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얘네를 비엑스라고 하고 얘네를 에이엑스라고 해도 크게 상관은 없다. 그쵸? 근데 우리가 어차피 구하라고 하는 건 다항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를 x 플러스 사로 나눈 나머지예요. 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당연히 상수항이 될 거고요. 나머지라는 것은 얘가 영이 되는 x가 마이너스 사, 결국 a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b의 마이너스 사를 구하는 거와 같다라고 보시면 돼서 어, a랑 b가 순서가 바뀐다고 해도 값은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두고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된다. 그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이니까 제곱해서 사. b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돼서 십이죠. 그래서 얘네 값은 사 더하기 십이 돼서 십사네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